반고흐가 귀를 자른 게 그냥 겨울에 너무 추워서 그런 거 아닐까요? 여기도 치고받고 사자랑 싸우고 뭐 그랬을 거 아니야. 글래디에이터 같은 장면 나오고. 스파르타. 아, 그건 아니지. 프랑스 아를에 도착했습니다. 아흘르라고 하더라고요, 여기 발음은. 온 이유는 로마 시대 뭐 원형 경기장 남아있고, 그리고 반고흐가 그림 그렸던 곳. 달리 앤 피카소. 반고흐가 그린 노란 집이라는 작품에 나온 배경이 되는 곳이라고 합니다. 노랗지도 않고 집인가? 원래 앞에 있었던 건물은 화재로 소실됐나 없어졌다고 돼 있고, 이렇게 뒤에 있던 배경만 남아있네요. 거리가 되게 한적합니다. 별로 사람도 없고, 이 기차역에서도 아까 마르세유 같은 경우는 대도시라서 막 바글바글 했는데, 예, 프랑스나 외국은 좀 보행자 우선이잖아요. 차나 사람이. 아까도 이제 역에서 나와가지고 좀 지도 보면서 횡단보도에서 폰 보고 서 있었는데 맞은편에 차가 한참을 안 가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나는 왜 멈췄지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지나가라고 기다리고 있던 거였어. 도시가 그 고대 유적 성벽 있던 도시여가지고 이렇게 유적 잔해들이 이렇게 도시 곳곳에 있어요. 성벽도 진짜 있던 거고. 성벽길 따라서 걸어야겠어. 골목 사이로 보이는 저 건물이 원형 경기장인 것 같네요. 저는 지금 콜로세움에 들어왔고요. 음, 로마가 지은 이런 문물들이 남아있는데 이제 새로 그 지역에 들어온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지었는지 모르는 거야. 이게 용도가 뭔지도 모르고. 그래서 용도가 뭔지도 모르고 이거 어떻게 지었는지 모르니까 사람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이 안에 마을을 차리고 살았었대요. 저런 벽을 그냥 성벽 삼아서, 마을 장벽 삼아서. 그렇다 보니까 그게 또 성이 되고 확장하면서 마을이 되고 그랬다는 썰을 들어봤는데, 여긴 좀 마을이 생기기엔 작은 규모지 않나. 저는 로마에 있는 콜로세움은 안 가봐서 이게 얼마만큼의 규모인지는 모르겠어요. 여기서 검투사들이 막 서로 죽이고 그런 거 아니야. 사람 죽고 피 흘리고 피 냄새가 난다. 스포츠 다큐멘터리 이런 거 선수들 다큐멘터리 찍을 때 텅 빈 경기장에서 혼자 앉아가지고 막 얘기하잖아. 약간 그 기분이야.
흥미로운 시즌이었다. 아마 다음 시즌에는 챔피언스 리그를 준비해야 될 것 같고 공격수 두 명이나 새로운 중원을 보강할 계획이다. 뭐 이런 얘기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니야, 로마 검투사, 검투 원형 경기장이니까 축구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다음 시즌 얘기하면 로마 시대 때 다큐 찍었으면 이러지 않았을까요? 훈련관 감독이 와가지고 흥미로운 시즌이었다. 다음 시즌에는 뭐 카르타고인 노예 두 명을 더 영입해서 칼을 잘 쓰는 사람들을 공격수로 배치하고 그렇게 검투사들을 보강할 계획이다. 다음은 뭐 로마 콜로세움에서 열리는 로마 챔피언스 리그에 우리 검투사들을 보낼 계획을 가지고 있다. 이런 다큐 찍지 않았을까. 광장이 나옵니다. 야, 아를 사람들 어디 갔나 했는데 다 여기 있었구만. 오벨리스크도 있고. 야, 아를 뭐 사람 없는 동네라고 말한 거 취소해야겠는데 여기 다 있구만. 야옹. 고양이 이트. 야옹. 성공. 이름이 뭐니? 네. 유튜브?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찍고 있는데 그 아까 인사했던 여자애들 둘이 와가지고 유튜브 채널 뭐냐 그래가지고 인스타 가르쳐주고 유튜브 가르쳐줬어요. 기분 미안해요. 스물다섯 명인데 구독자. 이런 게 셀럽의 삶인가? 반고흐 카페입니다. 이 그림 어디서 많이 봤죠? 아이, 밤에 와야 예쁠 것 같은데 너무 낮에 와서 안 이뻐. 뭐 버킷리스트까지는 아니고 십오 년, 십육 년 동안 먹어보고 싶었던 술 시켰습니다. 왔을 때 먹어봐야죠. 요렇게 얹은 상태에서 물을 부어서 이미 좀 먹어서 녹긴 했는데 그렇게 마시는 술입니다. 불을 붙이는 곳도 있고. 어.
그 니스 편인가? 아니스 말씀드렸잖아요. 그 냄새 되게 많이 나고 얘도 약초 들어간 술이라고 해서 한국에는 안 들여오다가 남대문 시장 이런 데 가면 파는 걸로 알고 있고, 이 압생트가 원래는 원재료에 뭐 사람 미치게 하는 약간 환각작용이 있는 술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수입이 금지됐었다고 하고, 고흐가 귀 자른 이유도 이걸 너무 많이 먹어서 그렇다는 그런 썰이 있는데 이렇게라도 먹게 되네요. 맛은 없습니다. 압생트 먹었잖아. 나도 반고흐처럼 막 잘라야 되나? 뭔가 떠나기 아쉬워서. 반고흐 그림의 모티브가 된 다리가 한 군데 또 있다고 해서 아를 떠나기 전에 한 번 더 보고 가려고 가고 있습니다. 네, 도착했습니다. 별거 없네요. 뭐 많은 기대를 한 건 아니지만 그거보다 더 별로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, 마르세유 도착했습니다. 차 타고 왔고요. 그 블라블라카라고 카풀하는 서비스인데 물론 돈 받고 그게 훨씬 싸길래 한번 시도해봤어요. 춥고 배가 너무 고픕니다. 뭐라도 먹어야겠어. 아, 맛있겠다. 아, 딱 이렇게 두툼한 고기가 먹고 싶었는데 뭐 결국 먹게 되네요. 맛있겠다. 케이에프씨 가려고 하다가 여기 온 건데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. 칠리 소스가 뭔지 모르겠는데 되게 매콤한 게 맛있어요. 단맛 없는 매운맛? 가난한 여행자는 무조건 오십시오. 그렇게 먹고 오 유로 썬큐어. 와, 돌았다. 내가 왜 이걸 진작 왔지? 아니 막 부야베스 이런 거 처먹을 게 아니라 <laughs> 이런 거 먹었어야 돼. 부야베스면 저거 다섯 번? 일곱, 여섯 번 먹었을 것 같은데. 맛집입니다.